안녕하세요. 베스트붙임머리입니다. 오늘은 붙임머리 제거하는 방법에 대해서 동영상을 올려봐 드리겠습니다. 보통 붙임머리를 하시고 몇 개월이 지난 다음에는 제거를 하시러 붙임머리 샵이나 미용실에 방문을 하시는데요. 붙임머리 제거하는 것도 붙이는 숱에 따라서 보통 5만원에서 10만원 정도 그 적정 가격을 지불하면서 붙임머리 제거를 하십니다. 그런데 이렇게 간단하게 동영상만 보시게 되면 간단한 도구를 가지고 동영상으로 인해 누구나 쉽게 붙임머리를 제거할 수 있는 방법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동영상을 보시고 저희가 이제 셀프로 붙임머리를 제거하거나 아니면은 붙임머리를 제거하는 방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동영상을 한번 보시죠. 지금 방문하신 고객님은 붙임머리를 시술하신 후에 3, 4개월 정도 지나고 붙임머리를 제거를 하기 위해서 붙임머리 샵에 방문하셨는데요. 이렇게 보시면 붙임머리가 시술한 후 수개월 동안 머리가 자라서 자란 만큼 머리가 자란 공간이 생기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그 윗부분 같은 경우에는 매일매일 머리를 감을 때 빠져야 할 머리들이 빠지지 못하고 위에 매달려 엉켜 있는 게 보이시고요. 제거하는 방법은 이렇게 하나하나 붙임머리를 보시면 매듭이 있는 부위 밑에 실을 감아서 묶어줬는데 그 실 부분을 가위로 이렇게 먼저 잘라주신 후 매듭을 풀어주시면 되는데요. 가장 중요한 것은 매듭을 풀기 전 가위로 실을 자를 때 머리카락이 잘리지 않도록 조심해서 고무줄 실만 잘 잡아서 끝부분을 잘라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매듭 부분을 잘 살펴보시면 매듭 밑에 그 고무줄 실이 매달려 있어요. 그 고무줄 실을 아래 부분으로 약간 내린 후 그 부분을 가위로 이렇게 절단을 해주시면 매듭만 남아있고 고무줄 실이 밑으로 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매듭 부분을 잘 잡고 이렇게 코바늘이나 꼬리빗을 이용해서 묶인 부분을 끼워서 잡아당기면 그 매듭 부위가 이렇게 내려오면서 붙임머리를 편하게 제거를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러면 우선 동영상으로 더 자세하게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고무줄 실이 잘려나간 부분 위에 이렇게 묶은 부분으로 매듭이 있죠. 이 매듭을 잘 살펴보신 후 코바늘 끝이나 꼬리빗 끝을 이용해서 그 매듭을 걸어서 이렇게 풀어주면 바로 붙임머리 피스가 아래로 내려오면서 붙임머리가 제거되는 방식입니다. 자, 그렇게 생각보다 어렵진 않으시죠? 자세히 한번 더 살펴보시고 한번 제거를 잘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붙임머리를 제거하셨다면 이제 모발에 남아있는 머리카락들을 엉키지 않게 잘 빗질을 해서 빼내 주어야 합니다. 보통 붙임머리를 하고 한 3, 4개월이 지나면 평균적으로 4, 5cm 정도가 머리가 자라나는데요. 그 자라나는 기간 동안 머리가 매일 감을 때마다 떨어져야 할 머리들은 떨어지지 못하고 붙임머리 부위에 묶여 있답니다. 묶여있는 머리카락들이 이제 떨어지지 못하고 몇 개월 동안 매달려 있다가 지금 제거하는 동안 이렇게 한 뭉치씩 머리카락이 떨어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거는 붙임머리를 했을 때 머리가 이렇게 한꺼번에 떨어지는 건 아니고요. 몇 달 동안 시간이 지나면서 빠졌던 머리가 못 떨어지고 매달려 있다가 이렇게 제거할 때 한꺼번에 떨어지는 거라 크게 걱정을 안 하셔도 됩니다. 네, 이렇게 붙임머리 제거하는 방법에 대해서 동영상으로 한 자세하게 살펴봤는데요. 보시는 것과 같이 간단한 도구를 이용해서 누구나 쉽게 간단하게 붙임머리를 제거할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이제 금액을 지불하지 않고 집에서 누구나 쉽게 간단하게 붙임머리를 제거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 꼭꼭 좀 부탁드립니다. 동영상 지금까지 시청해 주시느라 대단히 감사합니다.